네, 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저 계양 스쿠티프로, 어, 계양 스쿠티 프로가 어, 저희 매장에 왔습니다. 어, 당진, 당진에 왔죠. 그래서 오늘 한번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박스를 까고요. 새 제품이죠. 아, 계양 스쿠티프로. 아, 일단 박스를 까고, 아, 한번 해봅니다. 자, 박스 한번 깝니다. <coughs> 아, 박스를 이렇게 깠고요. 깠는데, 자, 하얀 거 시켰어요. 하얀 게, 어, 여성분이나, 어, 남자분이나 공용으로 탈 수 있을 것 같아서 하얀 거를 시켰어요. 하얀 거를 시켜서, 자, 박스를 한번 깝니다. 박스 일 차적으로 위에 상단에 커버 하나 뜨셔놓고, 어, 박스네요. 박스가 레고처럼 조립돼 있네. 아, 이거를 한번 벗겨봅니다. 아주 박스는 고를 잘 잡았어요. 이거 박스 이거 설계한 사람도 대단하다. 이거 포장 전문 뭐 업체에다 맡긴 것 같아요. 아주 박스를 해서 정갈하게 정갈하게 나왔습니다. 앞쪽, 요게 뒤쪽, 뒤쪽 박스. 아유, 박스 까보자. 박스 까는데, 씨, 박스 까고 박스 안에 뭐가 달려있다? 아, 요 박스 안에 손잡이가 있네요. 이렇게 손잡이부터 먼저 빼야 되네요. 손잡이부터 빼고 박스 제껴놓고 계양 스쿠티프로 손잡이가 이렇게 나와요. 손잡이가 이렇게 나오고, 어, 손잡이가 이렇게 나왔고요. 음, 얘는 통째로 그냥 다 들어, 들어 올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밑에 손을 깊숙하게 넣고 빼야 되겠네요. 들어 올려야 되겠네요. 손을 깊숙하게 넣고 한번 잡아서 당겨 보겠습니다. 어이, 야, 이건 뭐지? 아, 엘엔지하고 뭐 여분의 볼트 하나 들어온 것 같고요. 나 측면 골대, 와, 이거 측면 골대 놓고, 야, 이거 박스 받으면, 음, 나중에 박스 뺄 때 잘 기억하십시오. 나중에 뭐 택배 수리나 뭐 이런 부분이 만약에 발생이 된다면 박스 조립할 때 상당히, 어, 순번을 외우기가 좀 힘들긴 힘들고, <laughs> 힘들어요. 힘든데 그래도 뭐 그런 거는 뭐 없지만 만약에 버린다면 박스 주워가는 아줌마가 되게 좋아하겠네. 하여튼 이렇게 해서 어디를 잡고 당겨 올려야지. 일단은 카바가 자꾸 손에 잡힌데 카바는 들면 안 될 것 같고, 일단 여기 폴딩대를 이렇게 걸어서 놔두고 몸체하고 뒷카바를 잡고, 뒷카바 말고 뒤에 뼈대를 잡고, 일단 아, 아, 앞쪽으로 이렇게 들어 올린 다음에 잡아채서 잡아채서 수직으로 올려버립니다. 야, 이리 와. 수직으로. 아, 수직으로 이렇게 올렸고요. 아, 스쿠티프로 아, 박스. 아, 웅장합니다. 스쿠티프로. 어, 박스가 웅장해요. 박스가. 일단 스쿠티프로 딱 왔는데, 아, 아까 그 여분의 볼트 준 게 여기 홀딩하라고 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손잡이를 꽂고요. 발판 거치대가 있죠. 발판 거치대 내리고, 어, 꺾이는 각도는 상당히 좋아요. 양호하고 좋아요. 아까 전에 여기 매뉴얼, 매뉴얼에 동봉된, 어, 스쿠티프로 매뉴얼 <coughs> 스쿠티프로 매뉴얼 열어봅니다. 어, 샴페인 화이트. 어, 색깔이 이쁩니다. 하얗고 이쁩니다. 아, 계기판 있고, 뭐 충전 포트 있고, 네. 전압 사십팔 볼트에 모다 육백, 음, 주행거리 사십 킬로미터에서 오십 킬로미터, 십삼 도. 이렇게 브레이크, 배터리 있고 충전 있고, 어, 스쿠티프로 컨트롤러, 후미등. 아, 이 컨, 컨트롤러, 이 배선도가 있어요. 배선도. 특이한 거는 배선도가 있어요. 배선도가 딱 정갈하게 딱딱 돼 있네. 컨트롤러에서. 그리고 컨트롤러 교체하기가 이 그림만 봤을 때 되게 쉽게 돼 있어. 되게 쉽게 돼 있어. 이 그림, 이 그림만 봤을 때는. 컨트롤러 배선도 넣어주는 데가 없거든요. 근데 컨트롤러 배선도를 넣어줬어. 손잡이는 이렇게 볼트를 두 개를 꼽아라는 말이 같고요. 폴딩은 뭐 그렇게 하라는 것 같고, 폴딩한 후 고리를 밀어서 끝까지 고정을 시키랍니다. 폴딩한 후 어, 폴딩부거든요. 얘를 스위치 락이 위로 올린 다음에 뺀다 하고 빼, 빼, 빼고 이렇게 다시 집어넣어서 자동으로 걸리고, 어, 폴딩부는 아주 정갈합니다. 정갈하고요. 뭐 자동차 도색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예, 예, 도색, 도색 빛깔, 예, 그런 느낌이 들어요. 도장을 했다 이런 느낌. 예, 일반 도장을 했다 이런 느낌이 들고, 폴딩 핀이 있다는데 그건 뭐 보이질 않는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음, 폴딩 네 발을 고정을 시키고 삼 번, 사 번. 이 핀은 안 보이는데? 어, 예, 예, 예. 일단은 뭐, 아, 위에 손잡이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손잡, 아, 요 손, 요, 요 손잡이네요. 요 손잡이. 손잡이를. 일단 여기 보정 볼트를 쪼고 계십니다. 쪼아가지고, 어, 제대로 서 있지? 안정감 있게 누워요. 사십, 딱 이렇게 안정감 있게 딱 누워주네요. 누워주고, 어, 하네요. 안정감 있게 누워주고, 충전기 하고 일단 꺼내겠습니다. 야, 충전기도 어디 숨어 있는 거야? 충전기는, 아, 충전기는 이 센터박스 안쪽에 숨어 있네요. 센터박스 안쪽에 충전기 산스 거 있습니다. 산스 거 충전기 와 있고, 커넥터 산스 충전기가 왔고요. 음, 커넥터가, 어, 원래 여기가 보통 암컷인데 여기 수컷으로 해놨어요. 수컷으로 해놓고, 어, 그렇게 해놨네요. 해놓으면, 수컷으로 해놓으면, 어, 나중에 여기서, 여기 암컷이겠죠? 예, 슬라이딩 좌측으로 제끼는 거네요. 제꼈다 펼쳤다 하는 거네요. 여기 내구성이 좀 좋아야 될 텐데 좋아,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제끼게 돼 있네요. 제끼게 돌리게 스윙, 스윙 타입으로 돼 있어요. 스윙 타입으로 들어가서 조금 들어가 딱 붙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어, 여기서 배터리 전압을 죽었을 때 배터리 전압을 여기서 찍어 볼 수는 있겠네요. 나중에 멀티 테스트기로. 근데 여기서 충전기가 죽었을 때는 충전기가 죽었는 유무는 여기서 찍기가 약간 위험하죠. 이런 데서 찍기가. 그래서 충전기 점검할 때가 약간 그렇다. 그러나 여기서 배터리 찍어서 바로 채, 뚜껑 안 열고 배터리 죽었는지 체크할 수는 있으니까.
어, 아, 여기 요 커넥터부가, 충전기 꼽는 커넥터부가 헐거운 부분이 많아요. 딱 헐거운 데도 많은데 얘는 이제 견고하게 딱 들어가요. 견고하게 이렇게 딱 이렇게 두고 다니다 보면 여기가 이제 와, 견고하다, 톡 빠져가지고 충전기가 탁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덜렁덜렁 되던가 여기 팔자 코드가 허접하게 꼽히는 경우가 많은데 팔자 코드가 자석에 넣으면 자석에 딱 붙은 양 탁 들어가요. 요런 점은 마음에 아주 듭니다. 오십사 점 육 볼트 만충이고, 어, 산스, 산스. 예, 제, 저도 산스를 옛날에 많이 썼죠. 썼고, 나중에 산스 한번 전압 한번 재봐야 되겠다. 그렇긴 그렇고, 어, 원형 볼트 열어서 동봉된 엘엔지하고, 동봉된 엘엔지하고 록타이트가 발라져 있네요. 동봉된 엘엔지 갖고 여기를 쪼겠죠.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 구-, 구멍 두 개가 있죠. 이게 안쪽이구나. 아, 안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구멍이 어디 있는 거야? 아, 센터를 잡은 다음에 안쪽에 돌려서 센터를 잡은 다음에 여기서 쪼아주는가 봅니다. 이렇게 쪼아주고요. 위쪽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쪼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쪼아주고 패킹 비닐 벗겨주고요. 텀블 스위치가 들어와 있는 텀블 스위치, 텀블 스위치 들어와 있고, 음, 그냥 브레이크 레바, 어, 레바, 예, 일반형 들어와 있고요. 어, 디스크 브레이크인 것 같고, 텀블, 텀블 스타일, 어, 아주 그냥 단순 심플, 심플하다? 아, 그런 느낌이고, 어, 교체를 하기 위해서 브레이크 케이블 와이어는, 어, 방수 커넥터로 연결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만, 어, 스로틀은 방수 커넥터로 연결이 돼서, 어, 어, 교체하기 좀 쉽게 만들어 놨습니다. 스로틀은. 맞죠? 스로틀은. 브레이크 라인 계통들은 이제 밑에까지 선을 내려서 해야 되는데, 선 내리는 공간이, 어, 브레이크가 하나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아주 널찍해요. 빼고 넣기는 쉬울 것 같아요. 선을. 선을 쉬울 것 같고, <clears throat> 고무캡 처리를 했네요. 고무캡 처리하고, 요런 부분이 이제 쉽게 당당 떨어져서 빠지죠. 근데 요거는 이제 견고하게 타이트하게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들어갔고, 모다축 보호도 이렇게 들어갔고요. 어, 여기 이렇게 부러지지 말라고 여기다 철판을 대는 경우도 있어요. 여기 철판을 이렇게 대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 고무 패킹으로 보호를 하죠, 모다 배선을.
어, 배선을 보호하고, 여기는 이제 고무 배선이 이제 헐렁해서 덜렁거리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아주 타이트하게, 어, 고무로 몰딩을 짜는 것 같아요. 아, 정갈하게 딱 들어갑니다. 음, 브레이크는 일반적인, 어, 그냥 좀 일반적인 브레이크 기본형으로 들어가 있고요. 음, 아, 물받이는 플라스틱이 아니고 약간 알루, 알루미늄 합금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뒤에는 플라스틱입니다. 뒤에는 플라스틱인 것 같고요. 뒷물받이는 그렇고, 저는 포트 꼽는 요 단자가 되게 정갈하게 되어 있고, 음, 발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제가, 아, 이렇게 뭐 폴딩, 폴딩부 뭐 계양에서 많이 테스트를 했기 때문에, 아, 예. 자전거, 고급 자전거식에 이제 들어가는 그런 폴딩, 어, 타입을 썼는 것 같아요. 경고하면서 부러지지 않고 폴딩은 잘 되는 뭐 그런 타입이고, 단단해 보입니다. 아, 폴딩부의 이런 부분도 이제 파손율이 적겠죠. 음, 커버 보강을 해서 디자인이 까만색하고, 어, 흰색이 아주 조화롭게 잘 돼 있어요.